개도 6개 마을 중 가장 큰 마을인 화산면. 8년 전 이곳에 정착한 우자 씨의 장터는 밥집 앞 바다.
어디 배에 나가요? 뭐 들어?
게 잡으러 가야지.
꽃게하고 쭈꾸미하고 좀 잡아다 나 좀 갖다 주이다. 해 먹게. 손님 해주게.
이웃집 어부에게 사는 해산물이 그날 식재료가 되는 셈이죠. 만든 지 36년이나 됐다는 목선.
경기요. 응. 너도 가잖아.
혼자 작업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답니다.
저거 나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라고. 자동차 같으면 브레이크요.
마을 철공소에서 만들었다는 배. 이 배 하나로 지금껏 10명이나 되는 가족의 생계를 꾸려오셨다네요. 풍요로운 바다 덕분에 자식들 부족함 없이 공부시킬 수 있었다는 개도 어부의 자부심이 단단합니다.
저거는 이제 계속전이야.
안녕하세요.
저거 3천만 원짜리야.
우리 배는요?
요거는 100만 원짜리. <laughs> 처음에는 비싼데 요즘 가격이 없어. 그 공장에는 아저씨 있지?
통발잡이에 사용되는 미끼는 전어.
그 아저씨가 자,
요즘은 이 돌게 덕분에 늘 만선이랍니다.
요 팔로 가면은 반찬을 나가다 주는데 개도 주고 뭐 또 아줌마도 나한테 잘해. 우리 부인이 아픈 게 요 먹거리도 밥도 많이 챙겨줘. 여기는 그냥 터놓고 사잖아.
아, 또 좀 귀한 거 있으면 논아 먹고.
서로의 사정을 헤아리는 이웃과 어울려 사는 맛. 그것이 넉넉한 바다에 둘러싸인 섬마을에 사는 맛이랍니다. 이보다 더 신선한 식재료가 있을까요?
넣고
갓 잡아온 돌게를 깨끗하게 손질해 갖은 양념 넣어 쓱쓱 비비면 맛깔스러운 밑반찬 하나가 뚝딱 완성됩니다.
팍 엮는 거야. 그러면 이제 끝! 우리 전라도의 생게장이야. 생게 무침.
싱싱한 주꾸미를 매콤하게 양념해 불에 화르르 볶아내는 주꾸미 볶음도 마을 분들이 자주 찾는 음식 중 하나라죠. 온종일 음식을 만들어내는 우자 씨의 손. 자부심 가득한 손맛은 친정엄마에게 그대로 물려받았답니다.
우리 엄마는 복어 국을 그렇게 잘 끓였어. 복국을 실가리를 넣고 국을 끓이는데 그 동네 사람들이 막 먹으러 오고 막 그랬거든요. 맛있는 거 많이 해주고 싶고 사랑한다는 얘기하고 나 엄마가 좋아 그런 말 하고 싶고 엄마만큼 좋은 게 어디가 있겠어요 세상에.
엄마가 곁에 계시면 미처 하지 못했던 말, 전하지 못했던 마음을 담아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내드리고 싶답니다.
우자씨,
가깝게 지내는 이웃 할머니의 방문.
우자씨.
방풍이네.
예, 반풍 요거 거쓰게 보드란 거 맞겠네.
나물에게
예, 나무 요거 초 좀 해고 그래갖고 된장에 묻히면 맛있어. 예.
밭에서 갓 캐온 것이라네요.
바쁜가? 저 조금만 기다려. 나 국밥 안 그러면 밥 한 상 맛있게 차려줄게. 우리 엄마 생각나서. 밥 먹고 가. 응? 많이 넣으면 안 돼.
덕분에 우자씨 다시 분주해졌습니다.
방풍, 가을에는 방풍이 향이 좋아. 가을 방풍은 약이 돼. 이것도 우리 전라도에서 많이 나지. 특별히 개도에서 많이 나요. 된장. 된장하고 말만 들어가면 돼, 여기는. 다른 거 필요 없어. 이거 설탕 넣을 필요도 없고, 된장하고 말만 넣으면 제맛이 딱 나와. 먹어봐. 맛있지? 그거 딱 맛이 딱 나와, 이거.
알 수 없던 말들 기대어 숨던 곳을 나 오늘에서야 돌아봐요.
밥 한 끼 함께하는 것은 마음을 나누는 일이라던가요.
똑같아.
쉽게 채워지지 않는 마음, 밥을 나누며 가만히 위로받습니다.
너무 잡수 보이다. 많이 잡수다. 방풍이 요즘에 맛있냐?
맛있다고. 응.
응.
아, 맛있어.
우리 집에 소머리 국밥이래.
소머리 곱고 알아주는 거예요.
이건 쭈꾸미 먹고 먹어봐.
우리 아저씨가 섬추를 내갖고 맛있겠네. 엄마 먹으라고. 뭐야?
보약! 응. 밥 한 끼가 잘 먹으면 보약이다. 응.
엄마의 손맛이 그리울 땐 우자씨의 넉넉한 밥상에 마주 앉아 그 마음 달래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명한 것을.